안녕하세요. 오솔길 튜브입니다. 오늘은 50대 후반에서 60대 초반 연령층에 해당되는 정년퇴직 또는 명예퇴직 등 은퇴를 한 분들이 재취업을 하는데 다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저의 경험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전문적인 기술도 없을 뿐만 아니라 자격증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 영상이 재취업과 관하여 저와 같은 입장에 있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퇴직 전후에 재취업을 할 수 있는 직종에 어떤 분야가 있는지를 찾았고, 은퇴 전 현역에서 하던 업무와 연관된 일을 찾던 중에 퇴직 전 관심있게 검색하던 나라일터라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구인구직 사이트를 이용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외국인 관리를 하는 국가기관인 출입국 외국인청에서 보호실 근무 공무직을 모집한다는 나라일터의 모집 공고를 보고 지원을 하여 합격을 하였고 1년간 불법 체류 외국인 보호실에서 근무를 하였습니다. 나라일터라는 구인구직 사이트는 여러 국가기관 및 공공기관에서 구인을 하는 공고가 수시로 올라오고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국가기관이나 공공기관의 취업을 희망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구직의 직종을 수시로 검색하여 유익하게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고용노동부의 워크넷이라는 앱도 있습니다. 워크넷에 접속하게 되면 회원가입 및 로그인을 한 다음에 제일 먼저 구직신청서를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워크넷은 취업 관련하여 고용복지센터나 주거지 읍면, 동 등과 연동이 되어 있기에 반드시 좋은 기회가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구인구직 앱으로 잡코리아가 있습니다. 그런데 워크넷을 포함하여 잡코리아 등 구직앱 혹은 구직 사이트에서 반드시 해야 할 절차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력서 작성과 자기소개서 작성입니다. 온라인상으로 이력서를 작성할 때는 비교적 자세하게 자신의 스펙을 적어 놓은 것과 공개 모드로의 설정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적재적소에 맞는 인재 영입이 필요한 기업체 등이 그 인재를 찾기 위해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열람하고 거기에 맞게 취업 제안을 해온다는 점 때문입니다. 또한 제가 뒷부분에서 언급할 취업 컨설팅 업체에서도 온라인 이력서 등을 열람하고 기업체와 연결을 해준다는 점도 하나의 이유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흔히 자주 쓰는 종이 양식의 이력서 작성은 앱이나 인터넷에서의 이력서 작성과는 조금 다르게 작성을 하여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는 이 영상 말미에 설명하겠습니다. 그 밖에 구인구직 앱으로는 알바천국과 알바몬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이 앱들에서도 이력서 등을 작성하여야 합니다. 저는 워크넷에서 구직 신청을 해놓은 상태에서 제가 사는 동네의 동사무소 일자리 센터에서 구직 정보를 받고 집 근처 중견기업의 빌딩의 보안경비에 지원하여 합격 후 근무를 하였습니다. 빌딩의 보안경비 업무를 하던 어느 날 잡코리아 앱에서 저희 온라인 이력서를 열람한 모 취업 컨설팅 회사에서 포지션 제안을 하였고 저는 포지션 제안을 받았습니다. 포지션 제안을 받은 직후 그 취업 컨설팅 회사가 연결해준 모 외국계 음료회사 경비원 모집에 지원하여 운 좋게 합격하였습니다. 외국계 회사라서 그런지 정말 환상의 근무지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일에 전념하고 있는 중입니다. 경비원과 보안대원 등 경비 관련 업무를 지망하려는 사람들에게 필수적인 자격증으로 일반 경비원 신임교육 이수증이 있습니다. 일반 경비원 신임교육을 받고 소정의 교육과정과 교육 이수 시간을 채워야 주어지는 자격증으로 보통 날짜로는 보통 3일을 시간상으로는 1일 8시간, 총 24시간을 필수적으로 이수를 하여야 하며 필기시험을 치러서 60점 이상의 점수가 되어야 이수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찰청장이 인가한 각 시도에 소재해 있는 전문교육기관에서만 이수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비원은 일반 경비원과 특수경비원이 있는데 일반 경비원은 아파트 경비, 초, 중고등학교, 대학교 경비, 빌딩 경비, 상가나 오피스텔 경비, 회사 또는 연구소의 보안 경비 등 다양한 장소의 일반적인 경비를 말하고, 특수경비원은 공항, 항만, 방위산업체 등 특별한 방호가 필요한 국가시설 및 산업체 등에서 근무하는 경비를 말합니다. 특수경비는 입사 후에 입사기관에서 파견을 보내서 교육을 받도록 하고 있으며 88시간의 교육을 이수하여야 합니다. 취업 관련 구직 앱에서의 온라인 이력서 작성과 종이 양식의 오프라인 이력서 작성의 차이점은 간결성입니다. 오프라인 이력서를 간결하게 작성하라는 것은 성의 없이 대충 약식으로 작성하라는 것이 아니며, 예로 들자면 1982년 영고등학교 졸업, 1986년 영대학교 영과 졸업, 1986년 영실업 입사, 2023년 영실업 퇴사, 자격증으로 영기사 자격증, 이런 식으로 간결하게 작성하여야 서류 전형에 통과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오프라인 이력서를 받은 인사권자는 여러 장의 이력서를 빠른 시간에 스캔을 하여야 함과 동시에 이력서에 각종 빠짐없은 화려한 스펙은 부담으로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면접인데요. 면접을 보실 때는 복장과 두발은 단정하게 하시고 가급적 정장 차림으로 응할 것을 적극 권해 드립니다. 면접 시 질문을 받을 때에는 부드러운 말투와 성실한 이미지로 보일 수 있는 진솔하고 간단 명료한 답변을 추천드립니다. 다시 일하실 새로운 일터는 여러분들의 선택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지 일터가 여러분을 선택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용기와 적극성 그리고 실천하는 행동만 있다면 말입니다. 얼마든지 가능하고 현실로 마주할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직 젊습니다. 벌써부터 뒷방 할배 할매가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우리 모두 화이팅 하십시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신 우리 부모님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오솔길 튜브의 큰 힘이 된답니다.